여러분, 아직도 봄동으로 쌈 만드시나요? 꼬신맛이 일품인 봄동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봄동을 살짝 찔 건데요. 찐 게 김이 올라오면 이렇게 앉혀주세요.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앉혀주시면 돼요. 뚜껑을 덮고 살짝 쪄줄게요. 봄동 냄새가 싹 올라오면 뚜껑을 열고 불을 꺼주세요. 아래를 한번 뒤적여 주세요. 자, 이렇게 쟁반에다 놓고 식혀주세요. 이게 식감이 물컹하면 안 돼요. 아삭아삭 쫄깃쫄깃. 그래서 많이 찌면 안 돼요. 그래서 빨리 식혀주세요. 나물을 무칠 건데요. 대파 조금만 얄팍얄팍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홍초 있으면 조금 넣어줄게요. 요 씨채 같이 하세요. 그러면 무치면은 고추씨가 더 향기롭거든요. 그래서 같이 씨 제거하지 말고 총총총총 썰어주세요. 식힌 봄동은 이렇게 손으로 결대로 쭉쭉 찢어주세요. 정말 잘 쪄졌다. 이렇게 식감이 살아있게 쪄졌어요. 이렇게 봄동나물을 무쳐볼게요. 고추하고 대파가 있잖아요. 여기다 같이 넣고 이렇게 무치면 돼요. 살살살살 콱콱 주물지 말고 살살살살 이렇게 마늘 약간, 참기름, 통깨, 간은 깔끔하게 소금으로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 묻혀주세요. 이렇게 양념이 단조로우면 봄동이 갖고 있는 꼬신 맛을 그대로 맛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념을 좀 단조롭게 하세요. 이렇게 무치니까 아주 달큰하고 고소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꼭 한번, 요새 봄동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가격도 좋고 명절날 이런 나물 하나 어떠세요? 꼬신맛이 일품인 봄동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쉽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